전 세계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있고 음. 다들 퇴행에 절망하고 있는 시기에 한국에서 이런 선고문이 나왔다.
한국에 꽃 피었어. 아, 어.
민주주의가 이겼다. 이게 어디 대한민국만의 감동이겠습니까?
아, 그렇지.
오늘 그 뉴욕 타임즈, 워싱턴 포스트를 제일 먼저 들어가 봤는데 음. 큼지막하게 띄운 이유가 음. 봐, 트럼프는 헌법 위반해도 살아내는데 대한민국 쟤들은 응징을 하잖아. 이 논조인 거야.
아, 진짜. 아, 어, 어.
비비씨 아까 월드컵 우승한 것 같다고 왜 이렇게 외신이 호들갑이냐? 우리는 못하는데 쟤들은 해낸 거야.
씨엔엔도 생중계했어요, 그죠?
그렇지.
그러니까 이게 세계 시민들이 볼 때는 우리 민주주의는 희망이 없는데 어떻게 한국은 저렇게 회복력 있게 가느냐.
그렇지. 그렇.
선고문을 다 소개를 해주는 거야 이게.
그렇지.
일...
민주주의의 교보재가 됐어, 대한민국.
그렇지. 이게 세계적으로 큰 우리가 희망을 준 겁니다 이게.
아. 이게 진짜 중요해. 지금 솔직히 전 세계적으로 민주주의 제도 자체에 대한 회의가 좀 있잖아요. 근데 거기에서 대한민국이 야, 이 자식들아, 그거 아니야 임마. 민주주의 이렇게 살아있어. 대한민국 있잖아 이 새끼들아. <laughs>
그래서 이건 세계사적 사건입니다. 그리고 동아시아에 누가 뭐래도 대한민국이 민주주의의 등불이 됐다는 거.
세계사적 사건이야. 맞아.
이 유구한 민주항쟁의 역사에서 항상 대한민국은 우리가 전 세계에 희망을 줬다는 거.
아, 예, 거론이 되는 거지 이제. 맞아, 항상.
여기서 자부심을 느껴야 된다는 거죠.
아.